통큰 세일에서 석류를 세일하길래 얼른 데리고 왔지요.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결제해가지고 저도 백 명 안에 들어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. 우리 집은 그렇게 시골도 아닌데 항상 밤 늦게 늦게 와요. 그래서 택배 오는 날은 밤 늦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이 석류도 아주 늦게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주말에 석류 동영상 찍으면서 또 낮에 고기도 먹었고 그래서 하나 먹어보려고요. 근데 너무 달콤하고 맛이 있습니다. 비바팝 석류 이번에 통큰 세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하나 먹기 딱 좋은 크기예요. 십육 가인데 오 킬로그램에 십육 가 딱 하나 먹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하나 썰었습니다. 이렇게 알이 꽉 차 있어요. 그래서 하나 썰면은 딱 먹기 좋을 것 같아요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